안에까지 어느 정도 열이 들어가려면 두툼하니까 칙 해가지고 걔보다 한 3배 정도의 시간을 줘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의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왜 나한테 고기를 사지 말라 그랬어, 정민아?
저희가 또 10만이 되어서 제가 고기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아, 직접? 너가 산 거야? 고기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마장동 가서 사온 한우 25만원 같습니다.
오, 25만원? 이게 뭐야, 등급이 뭐야? 투뿔?
원뿔입니다.
야, 이양 사는 거 투뿔을 사지 왜 원뿔을 샀어?
투뿔은 이제 구독자 30만이 되면
<laughs> 먹고 타잖아 우리. 구단주 여러분! 할 수 있죠? 아, 근데 옛날에 내가 약간 좀 이렇게 덩어리 고기가 있으면 도전해보고 싶은 요리법이 좀 있긴 있었어요. 야, 근데 오늘 모험을 해봐도 될까? 이 비싼 고기 가지고?
셰프님의 실력을 믿기 때문에
아, 이거 실력이 아니라니까, 도전이라니까. <laughs> 셰프. 와, 진짜 크긴 크다. 이거 한 몇 센치 정도 될까? 정민아, 13cm. 솔직히 지금 이 정도 두께는 팬에 굽기가 쉽지가 않아. 이거는 살짝 내가 재보니까 2kg가 조금 넘더라고. 자, 8cm만 하자. 장난 아닌데? 단면이 아주 그냥 슉. 얘는 살짝 좀 손질을 해야 돼. 이쪽에 이제 실버 스킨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 콩피 오일을 만듭니다. 그런데 정말 말도 안 되는 도전을 제가 분명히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저번에는 이제 올리브오일 퓨어를 썼는데 오늘은 이제 콩기름을 써요. 식용유. 우리가 그냥 편안하게 구하기 쉬운. 여러분 뭐 집에 보통 뭐 이렇게 18리터짜리 오일을 통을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정민이 갖고 있잖아.
그거
아, 더 큰 거 있어? <laughs> 아, 정민이 요즘 예능감이 많이 늘었어. 자, 넣고. 자, 온도는 60도로 맞춰놨습니다. 60도로 맞춰놨고, 여기에 이제 그때 우리 했던, 오늘은 조금 더 재미있게 pickling spice, 여기 다양한 스파이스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조금 간편하기 위해서 요 아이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지금은 식용유지만 향긋한 허브 오일로 바뀐다, 이런 느낌으로. 월계수잎이 너무 작은 사이즈로 지금 돼 있다 보니까 저는 월계수잎을 생각보다 저기 pickling spice에 후추가 별로 안 들어있더라고. 그래서 후추도 자, 오늘은 로즈마리 넣지 않고 타임. 자, 마늘, 훅, 훅. 요렇게 60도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온도가 60도가 올라오고 나면 고기를 넣을 건데, 고기 넣을 때 저도 한 번도 시도해보지 못했던 마법의 가루 같이 넣을 거예요, 여러분. 셰프! 올라왔어, 드디어 60도. 내가 뭘 넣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 뜯어볼까요? 1kg? <laughs> 나 이거 1kg 한번 콩피 오일에 한번 넣어보고 싶었어, 이거. 그럼 이 오일이 허브 오일인데 감칠맛 폭발하는, 부부죠. <laughs> 야, 누크도 너무 웃긴다, 야. 이 정도 온도면 이거 섞으면 녹을 거야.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아, 모르지. 나 처음 해본다니까. 이거 아니, 안 녹았어. 너가 슬슬 녹고 있어. 나. 아, 먹어볼게. 한번 살짝 찍어가지고.
너 봐봐. 지금 세계 최초로 처음으로 시도되는 우마미 오일이다. 우마미 오일. 이거 성공하면 스테이크를 정말 최적의 방법으로 굽는 방법 우리가 맛있지? 그지? 장난 아니지?
어?
쓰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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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져. 자, 요렇게 해서 미원이 녹았어. 저번에 30분 넣었지만 이번에는 고기 두께가 8cm니까 여러분 1시간 한번 넣어보고 쿠킹을 해서 먹어봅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타이머를 맞추죠. 60분. 스타트. 자, 여러분 나머지 고기들은 요만큼 남아있어요. 아까 제가 4분의 1 떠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잘 봐요. 잘 봐야 돼. 덩어리 말고 그냥 이거는 칙칙칙칙 아주 빠르게. 자, 고추 좀 뿌리고 소금. 그리고 뒤집어. 자, 된 다음에 센 불! 오일! 이거 쓰면 되잖아. 마법의 오일. 아주 센 불로 얇으니까. 야, 향도 달라. 향도 달라. 마법의 향이 나. 야, 마법의 향이 난다. 마법의 향. 진짜야, 진짜. 자, 30초, 30초만 굽고 끝내자. 자, 뒤집고. 자, 오일 하나 바꿨을 뿐인데 뭔가 아주 이 간단한 조리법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뭔가 흥미진진하다. 먹어볼까? 오우씨, 뭐 단면이 이게 미니 스테이크다. <laughs> 미니 스테이크야. 이거 먹어봐. <laughs> 야, 맛이 미쳤다 진짜. 종서야, 우리 박종서 셰프가 왔어요.
라면 먹는 것 같아요.
라면?
감칠맛이 엄청난데?
좀 실패한 거잖아. 지금 이 원뿔 스테이크를 먹고 나서 라면 맛이 난다고 하면, 오! 드디어 끝났어! 꺼내보자. 와, 씨. 기름기를 좀 빼고. 방금 전에 딴 거 없이 그냥 소금 후추만 해가지고 이 마법의 오일 넣어가지고 먹었잖아요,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걔는 이 마법의 오일만 썼는데 그런 맛인데 얘는 지금 1시간이 지금 콩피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탱탱볼 같아 지금. 탱글탱글탱글해. 갑니다, 드디어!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여러분들 기억해요? 이렇게 스프링 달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탱탱탱 타던 거 그거 기억나? 그거 뭐야 그거? 스카이공공! 지금 스카이공공이야 이거! 마법의 오일. 보통 스테이크 구울 때 막 허브 넣고 마늘 넣고 뭐 넣고 버터 넣고 끼얹잖아. 그 과정을 다 생략한 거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왜? 향이 여기에 지금 미친 향이 뱄어요 지금 여러분. 가자! Let's go! 얘는 고기가 두껍기 때문에 아까 얇은 것보다는 조금 낮은 온도입니다. 얘는 중상이에요, 중상. 아까는 가장 센 불이었고 얘는 중상으로 가야 돼. 왜? 안에까지 어느 정도 열이 들어가려면 두툼하니까 칙 해가지고 걔보다 한 3배 정도의 시간을 줘야 돼. 3배 정도.
근데 마이야르가 진짜 미쳤다, 야. 실제로 되게 깊다. 이 마이야르의 이 컬러가 되게 딥하고 지금 센 불이 아니고 지금 거의 중불에서 조금 올라온 상태에서 30초밖에 한 면은 쿠킹을 안 했는데 이거 되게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마이야르의 느낌이야. 장난 아닌데? 지금 여러분 이게 약간 사이즈가 좀 가늠이 안 될 텐데 여러분들 보통 그 벽돌집 보면 뭐야 그 다홍색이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빨간 벽돌 있잖아, 빨간 벽돌. 그 벽돌보다 조금 더 커. 와! 야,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마이야르다, 이거는. 와! 이거 봐. 그리고 지금 색깔 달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스테이크를 센 불에서 딱 찍어가지고 마이야르가 되게 먹음직스럽게 찍은 색깔 그 정도의 지금 비주얼이 아니야, 지금. 이거 봐. 미쳤나봐. 미쳤나봐. MSG가 들어가가지고 뭔가 이 MSG가 겉면에 코팅이 돼가지고 나오는 그런 반응인 것 같아. 미쳤다라는 말밖에 그냥 안 나온다. 이 스테이크를 자르는데 칼을 안 갈면 예의가 아니다, 예의가 아니야. 이건 진짜 저세상 마이야르라는 게 맞아. 우린 분명 생고기를 구웠는데 이거는 거의 무슨 dry aging을 꽤 오랜 기간 해가지고 구운 고기 같은 느낌으로 좀 나왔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야, 들어가는 느낌이 뭐지? 되게 딱딱한 <laughs> 고기를 썼는데 그냥 훅 들어가네? 뭐야? 대박. 아직 레스팅 중이야. 뜨거. 지금까지 맡아보지 않았던 향이 나. 그냥 고기에 집중하고 오늘은 뭔가 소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딱 좋아하는 굽기로 익었어. 뭐야 이거? <laughs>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소금인데 소금을 좀 안 찍어 먹으려고. 찍어 먹을 필요가 없어. 이거는 완전히 끝에 봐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정민아, 먹어봐. 딱 한 입을 그냥 고기를 이와 이로 그냥 누르는 순간 감동이 밀려와.
<laughs> 야, 뭐야 이거? 이게 고기를 씹으면서 감칠맛이 있고 육즙이 약간 되게 부드럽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라고 고기를 얘기하는데, 얘는 씹으면 씹을수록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되게 깊은 감칠맛이 그냥 계속 씹으면 감칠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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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걸 계속 먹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생겨. 막. 자, 여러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분명히 우리가 10만을 달성했을 것 같은데 공격수셰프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갑시다. 20만, 30만 셰프!